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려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때 무엇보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보혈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을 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은혜가, 그 기쁨이 날마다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누구와 함께하든지 주님의 은혜 속에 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2000번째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사실 엘리야는 우리가 지금 이번 주 내내 말씀을 나누는 것 중 참 놀라운 사역자, 위대한 선지자라는 것에 이견이 없을 겁니다. 대단하죠. 어떻게 보면 성경에 손꼽히는 그런 선지자고, 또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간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에 참 인간적인 면이 또 느껴지고 또 우리와 같은 심정인 것을 느끼게 됩니다. 4년에 한 번 하게 되는 올림픽이나 스포츠 경기를 보면 그때마다 스타들이 탄생을 하죠. 대단한 실력으로 예상 밖의 어떤 결과로 국민들이 볼 때 참 대단하다. 그런데 그 선수 한 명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그 혼자만의 노력만 있는 것이 아니죠. 감독이나 코치나 또 요즘은 뭐 트레이너들, 그러니까 그 선수가 운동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영양부터 모든 훈련 스케줄, 또 신체의 모든 것들을 이게 다 관리해주는 트레이너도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죠. 심리적인 것도 이 운동 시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멘탈을 잡아주는 어떤 그런 이 정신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사람이 금메달을 따고 어떻게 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의 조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이죠.
근데 이것을 잃어버리면 소위 뭐라고 우리가 말하게 되면 스타병에 걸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혼자 그것을 잘해서 뭐 해냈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뭐 연예인들도 연예인병이라고 하는 게 사실 우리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니까 뭐 연예인들이라 뭐 대단하고 막 이렇게 칭송받고 이렇게 뭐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그럴만하죠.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뭐 그렇게 하겠습니까? 근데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소위 말하는 이 도끼병, 이제 뭐 그런 거죠. 근데 교회도 때로는 그런 것이 마찬가지죠. 눈에 보이는 이 목사, 목회자와 또 당회, 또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성도들의 협력과 사랑이 없이는 교회가 운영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같은 방향으로 같은 시선으로 걸어가는 이 믿음의 동역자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12사도 또 바울 사도, 그런 위대한 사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수많은 성도들의 헌신과 수고와 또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발걸음이 또 성장의 움직임들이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엘리야가 사실은 조금 외로운 상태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잘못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동역의 의미를 어제 말씀 가운데도 보여주셨습니다. 궁전에 보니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는 하나님을 신실하고 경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궁에서 일했죠. 근데 그가 몇 명의 사람들을 돌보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 50명씩 두 그룹을 나눠서 그들을 먹여주고 살려주는 어떤 밑거름의 역할들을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역할이었죠. 그러나 하나님 분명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바댜도 있었고 그런 100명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19장의 내용을 보면 이 18장에 이어진 내용인데 그 내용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대 1의 싸움의 이후입니다. 근데 이 싸움 이후에 엘리야가 이제 앞으로 승승장구하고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물론 문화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이 바알과 아세라의 어떤 휩쓸렸던 이 문화들이 점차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건 이 아합 왕이나 이세벨이 그냥 그대로 멈췄을까요? 아니죠. 악은 악으로 더 큰 위협과 엘리야를 정말 이제는 더 못 살게, 이제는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 가운데 이 엘리야가 그 마음을 빼앗겼던 것이죠. 얼마만큼 무서운 이야기냐? 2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이세벨이, 저 악한 여왕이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반드시 내 생명을 취하겠다 합니다. 빼앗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각오를 보여줘요. 신들이 나를 벌 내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만큼 내가 당신을 가만두지 않겠다. 갈멜산에서 그런 전투가 있다면 이세벨이 한풀 꺾이고 악한 것이 한풀 꺾이고 뭔가 자신의 뜻대로 열려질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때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해야 되는데 엘리야는 마음이 모두 빼앗기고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죽기를 구하고 있어요. 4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더 이상 이런 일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기대할 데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 이세벨이 자신을 죽일 것 같고 정말 이제 끝이 날 것 같고, 아니 그렇게 위대한 일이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저 악은 더 이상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활개를 치는 것 같고, 그리고 자신의 역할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진퇴양난 같고 큰 벽이 자기 앞에 있는 것 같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어제도 이제 오바댜를 보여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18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다. 그러니까 지금 분명히 오바댜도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엘리야는 자기 혼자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불평이죠. 또 외로움이죠. 또 사역에 하다 보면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죠. 우리가 봉사하고 괴로울 때 보면 늘 이런 함정이 빠질 때가 있는 게, 내가 하고 있는 걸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나만 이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죠. 좀 사실 엘리야도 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오바댜도 보여주셨고 100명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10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지금 오직 나만 남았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거죠. 또 14절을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지금 이 이야기를 같이 계속 반복하면서 오직 나만 남았다. 이 일들하고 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지만 이 바알과 아세라, 이 갈멜산에서 850명의 저 거짓 선지자들을 벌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남았다, 나만 남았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혼자 남은 것이 아니잖아요. 오바댜도 남겨주셨고 그와 함께한 100명도 남겨주셨습니다. 어제 제가 숫자를 좀 잘못 말씀드렸는데 18절 말씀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지라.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몇 명입니까? 7,000명이에요. 7,000명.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일꾼들을 이렇게 남겨두고 있는데 엘리야는 그 동역자를 발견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위대한 선지자이지만 참 인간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 신앙인들도 동일하게 경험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 맘 같지 않거든요. 내 마음을 몰라줄 때가 있거든요. 내 상황을 이해해 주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빠지는 함정이 오직 나만, 오직 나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분명 오바댜도 남겨주셨고 100명의 선지자도 그를 통해서 남겨주셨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주셨어요. 여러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는다는 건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우상이 생기면 우상 앞에 누구나 절을 해야 돼요. 우리가 신사참배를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일제. 그럼 신사가 세워지면 사람들이 지나갈 때 그 신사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사, 절을 해야 돼요. 근데 나는 신사를 앞에 절하지 않겠다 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핍박을 받잖아요. 물론 그것에 동조한 사람도 있었지만 핍박을 받은 이유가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단순히 그냥 인사하면 돼요. 제가 예전에 베트남을 갔는데 베트남에 가면 호치민 이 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묘 앞에 규칙이 있어요. 절을 해야 돼요. 인사. 관광을 하는데도 인사를 시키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에 뭐냐면 이건 죽은 존재인데 난 인사하면 안 돼. 그 거부감이 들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절하지 않고 무릎 꿇지 않다는 건 그 우상 앞에 타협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저 5,000명은, 아니 7,000명은 이 정결한 거죠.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7,000명이 남겨져 있는데 엘리야는 그런 동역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혼자 괴로움에 빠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봉사하고 사역하는 그 모든 순간에 어떻게 보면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게 나만 남았다라고 하는 생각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 봉사하다가 나만 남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속상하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지나보면 참 철없는 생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나만 하는 게 아닌데. 근데 꼭 나만 하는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러냐면 인간은 언제나 자기를 사랑하거든요. 내가 하는 게 더 위대해 보이고 내가 하는 게 더 좋아 보이고 내가 하는 게 더 잘나 보이거든요. 그렇죠. 인간은 자기를 사랑하니까. 근데 거기엔 큰 함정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갈멜산 전투에 그 모든 싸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바알과 아세라 앞에 대적할 수 있는 힘과 그 능력을 주신 건 그 모든 물구덩이를 불을 내려서 모두 불살를 수 있게 하신 건 하나님의 능력이죠. 3년 동안 비를 내리게 하지 않는 건 엘리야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예언이셨죠. 엘리야를 지금 이세벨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 것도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은혜죠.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대로 올림픽을 하든 연예인을 하든 뭘 하든 성공하고 잘 될 때 있어요. 근데 착각이, 아, 내가 잘해서 그런다. 그래서 연예인병 걸리고 스타병에 걸리는 거죠.
물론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곤고하고 이세벨의, 근데 인간적으로 또 이해는 돼요. 이세벨이 내일 당장 너를 죽이겠다 하는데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해놨는데도 뭔가 바뀌는 거 없으니 얼마나 곤고하고 외롭겠습니까? 그러나 그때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엘리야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오직 나만 남았고 오직 나만 그랬고 오직 나만 저 거짓 선지자들과 싸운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이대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 나아가야겠죠. 아멘. 또 우리 성도들도 스스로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나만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구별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분명히 또 다른 일꾼들을 세우시고 교회가 건강해지고 내가 건강해질수록 영적으로 하나님은 또 다른 동역자를 붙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시고 오바댜처럼 또 굴 속에서 그 핍박을 피해 살고 있는 100명의 선지자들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있음을 믿고 홀로 남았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이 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 속에, 우리의 형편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있는 동역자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